주식 800만 원을 보유한 생계급여 신청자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주식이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800만 원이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재산으로 계산될까요? 생계급여 신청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장 폐지된 주식과 기초생활수급자 선정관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주거급여를 받고 계시다가 생계급여도 추가로 신청하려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이런 겁니다. 작년에 주거급여를 신청하여 현재 받고 계신 어떤 분이 가지고 있던 주식이 이번 달에 상장 폐지가 되었는데요. 신청할 당시 그 주식의 평가 금액은 800만 원 정도였답니다. 이제 생계급여도 추가로 신청하려고 하는데 상장 폐지된 주식이 재산에서 사라지는지 아니면 여전히 재산으로 계산되는지 궁금해하셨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상장 폐지된 주식이라도 금융재산에서 삭제되지 않습니다. 이제 자세히 알아볼게요. 국민기초생활보장 사업 안내에 따르면 주식은 비상장 주식을 포함해서 모두 금융재산으로 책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상장 폐지되었다고 해서 그 주식의 가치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금융재산 중에서 주식, 수익증권, 출자금, 부동산 신탁, 출자지분, 펀드 같은 항목들은 최종 시세가액으로 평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공적자료로 조회되지 않는 경우에는 자진신고를 통해 액면가액을 적용하게 됩니다. 또한 명의신탁이나 휴폐업 등의 경우에는 본인 소명에 따라 처리하고요. 특히 비상장 주식의 가액평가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54조 제1항을 준용하는데요. 평가액 확인이 어려운 경우에는 액면가액을 적용하게 됩니다. 참고로 비상장 주식은 금융기관을 통해 일부 정보가 입수되며 평가금액이 있는 경우 평가금액을, 없으면 액면가액으로 반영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김소담 씨는 1,000만 원을 투자해 어떤 회사의 주식을 샀습니다. 그 주식의 액면가는 200만 원이었고요. 그런데 그 회사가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 김소담 씨의 금융재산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평가 금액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액면가인 200만 원으로 산정됩니다. 따라서 상장 폐지 이전에는 1,000만 원이었던 금융재산이 상장 폐지 이후에는 200만 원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주식으로 얻은 이득금은 금융소득으로 책정된다는 겁니다. 연 24만 원을 공제한 후 초과 금액을 이자소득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이자소득은 차세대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조회되는 이자소득에서 이자소득 공제액 24만 원을 차감한 금액인데요.
예를 들어 박소담 씨가 주식 투자로 연간 50만 원의 배당금을 받았다면 여기서 공제액 24만 원을 빼고 26만 원이 이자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이 26만 원은 소득인정액에 포함되어 급여 산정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렇다면 생계급여 신청은 어떻게 될까요? 생계급여는 소득인정액이 생계급여 선정기준 이하인 경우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생계급여 선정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32%인데요. 예를 들어 1인 가구의 경우 기준 중위소득이 239만 2013원이니 생계급여 선정기준은 이것의 32%인 76만 5,444원입니다. 즉, 소득인정액이 76만 5,444원 이하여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소득평가액은 실제 소득에서 가구 특성별 지출비용과 근로소득 공제를 뺀 금액이고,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재산에서 기본재산액과 부채를 빼고 여기에 소득환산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여기서 금융재산의 소득환산율은 월 6.26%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금융재산에서는 가구당 500만 원이 생활준비금으로 공제됩니다. 실제 예시를 통해 계산해 볼게요. 이소담 씨는 1인 가구로 상장 폐지된 주식 액면가 200만 원을 보유하고 있고 다른 소득은 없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금융재산 200만 원에서 생활준비금 500만 원을 공제하면 마이너스가 되지만 소득환산액이 마이너스인 경우는 0원으로 처리합니다. 따라서 이소담 씨의 소득인정액은 0원이 되어 생계급여 선정기준을 충족하게 됩니다. 다른 소득 및 재산이 없다는 가정하에 이소담 씨는 생계급여 최저보장 수준인 76만 5,444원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만약 이소담 씨가 다른 금융재산, 예를 들어 예금이 500만 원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총 금융재산은 200만 원과 500만 원을 합한 700만 원이 됩니다. 여기서 생활준비금 500만 원을 공제하면 200만 원이 남고 이것에 소득환산율 월 6.26%를 적용하면 월만 2,520원이 소득인정액이 됩니다. 이 경우에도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보다 낮기 때문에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지만 지원금액은 76만 5,444원에서 12,520원을 차감한 75만 2,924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상장 폐지된 주식이라도 금융재산에서 삭제되지 않고 액면가액으로 반영됩니다. 따라서 생계급여 신청 시 이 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다만 상장 폐지로 인해 평가금액이 액면가액으로 낮아지면 그만큼 소득인정액이 낮아져 급여 지원에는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시 금융재산 외에도 일반재산, 자동차 재산 등 모든 재산을 고려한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생계급여는 가구 단위로 산정되기 때문에 가구원 수에 따라 선정기준과 지원금액이 달라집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상장 폐지된 주식도 금융재산으로 인정되나 액면가액으로 평가되며 생계급여 신청 시 소득인정액 계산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생활준비금 공제와 소득환산율 적용 과정에서 실제 급여 산정에 미치는 영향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는 주민센터나 보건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